거니까 한번 자, 여기 오, 자, 이거는
Cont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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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tain은 오, 오늘 거니까.
담다.
속에 담고 있다.
속에 담다.
그치? 이거는 liberty.
예, Liberty.
Liberty는
이게 회색 아니
liberty는 자유.
버티다. 자유.
자유. 그 다음에 feed.
Feed. 음식을 먹 먹이를
먹이를 주다. 그치? 여기는 음식을 먹이다 나왔죠? 음식을 먹이다. 이거는 vote.
Vote.
투표하다, 투표.
Lift.
Lift. 들어 올리다.
올리다.
Charge.
Charge. 요금.
요금. 그렇지. 이게 오늘 배운 거였어요. 자, 어제 배운 거 기억할까요? 어제 배운 거? 어제 배운 건 잊어버릴 수도 있어. 어제 했으니까. 이거는 dot.
아다.
Dot는 점을 얘기해요. 그렇죠? 이거는 view.
View.
View는 무슨 뜻? 경치. 그렇지. 그 다음에 이거는 election.
Election.
이거는 선거.
선거.
선거. 이거는 major.
Major.
자, major는 무슨 뜻?
주요한.
주요한.
마이너.
마이너는 중요하지 않은 작은.
중요하지
이거는 Majority.
Majority.
이거는 대부분. 지금 이거 어제 배웠어요. 그쵸? 이거는 아직 기억이 안 날 거야. 자, 그제 배운 건 혹시 기억날까요? 오케이. 그제 배운 거는 이거는
소스.
오, 맞아요. 소스. 근원.
근원 원천.
그렇지.
Achieve.
Achieve 맞아요. 기억하는 이거는 성취하다.
성취.
성취하다. 이거는 Mostly.
Mostly.
오, 맞아요. 아, 발음 떠오를 때 생각 안 나? 이거는 대부분. 그치? 이렇게 대부분.
Value.
Value. Value는 그렇지, 가치.
Lie 거짓말 거짓말하다.
얘는 어?
Lie 눕다 누워있다.
그렇지. 오케이. 자, 이거 그제 배운 거. 자, 이거는 ignore.
Ignore 무시하다. Mind 부드러운. Discover 발견하다.
오케이.
Deceive 씹다.
씹다? <laughs> 아니, 그거 씹다.
속이다, 속이다.
그렇지. 거기 설명하기 씹다 나왔어. 그 다음에 이거는 change.
아, 잔돈 바꾸다.
Change는 그렇지. 오케이. 그 두 가지 있었어. 여기는 actually.
Actually.
사실은 실제로.
사실은
그렇지. 오케이. 자, 여기는
예.
Proper.
Proper.
적당한, 적절한. 그렇지.
Glue 접착제 팬 영화 가수 등의 팬하고 스포츠 상품.
팬. 그렇지. 그렇지. 여기는 Pardon.
예. Pardon.
그렇지. 무슨 뜻이었지?
증가.
아니, 뭐라고요?
뭐라고요?
Pardon, pardon. 뭐라고요?
Increase.
Increase.
증가.
그렇지. 증가하다.
Job.
Job. 오케이. 자, 여기는요?
예.
Chill.
Chill 몹시 추운.
아, 그럼 freezing이잖아.
아,
Chill은 냉랭한, 쌀쌀한.
냉기한.
어, 그치? 어, 냉기. 냉기, 냉기. 쌀쌀한 냉기, 그치? 쌀쌀한 냉기.
Limit 한계 한정하다.
그치?
Tradition 전통.
Tradition. 음?
Baggage Baggage 짐.
어, baggage 아니고 baggage. 어. 짐, 수.
아, 뭐였더라? 수화물.
그렇지. 어, indoor 아니고 indoor.
Indoor Indoor Indoor이 실내.
오케이. 그렇지.
Outdoor 야외.
Outdoor. 그렇지. 오케이. 여기는요. 어, thank you.
Pregnant 임신한.
그렇지. 음?
Medical Medical 의학의 medicine 약.
Medical 아니고 medical. 어. 오케이. 음?
이게 아, 이거 기념일.
이거 기념일. 어.
Anniversary.
그렇지. Anniversary. 오케이.
Harvest.
Harvest 아니고 harvest. 어.
식 아니 추수 수확.
그렇지.
Sprain 손목 발목 등을 삐다.
Sprain. 오케이. 정확해. 오, 이거는 잘 기억하다. 자, 여기는 Dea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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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af.
Deaf. 귀가 먹은 청장애가 있는. Contract 건설하다.
Contract.
Appear 나타나다 뭐뭐처럼 보이다. 아, disease 병 질병.
그렇지.
Nickname 별명 예칭. Recommend
Recommend.
이거 추천한다.
어, 그렇지. 오케이. 오, 지금 채운 거 말고는 그 정보 다 알고 있어. 자, 그러면 1번부터 10번. 자, 가립니다. 준비됐나요? 자, <laughs> 보면 돼요. 자, 자.
Fuel 연료. Recognize 알아차리다. Spread
Spread.
퍼뜨리다. Sled 썰매. 이게 트렌드 유행. Sour 맛이 신.
오케이. 적어주세요.
Bomb 폭탄. Hot 오두막. Pork 돼지고기. Join 참여하다. Insect 곤충.
어, insect.
아, insect Clap 박수를 치다.
곤충. 어우, 너무 빠른데? 자, 여기는
이게 approach 접근하다. Mean 의미 의미하다.
어, 의미하다.
Fellow 친구. Seek 찾다. Thermometer 온도계.
Thermometer.
Knowledge 지식.
오케이. 완벽한데?
Breeze 몹시 추운. Flame 화염 불꽃. Injure 상처를 입히다.
오케이.
글로벌 지구의 세계적인.
글로벌.
Add 더하다. Effort 노력.
오케이. Effort 노력까지.
Cottage 오두막. Male 남자 남성은 수컷은 female 여자 여성은 암컷은. Tune 곡조 멜로디. Examination 시험. Amount 양 총액.
오케이. <laughs> 좀 숨 쉬고. 자.
Finger 간절히 바라 열망하니 그 유일한 동등한. Wrinkle 주름. Tickle 간지럽게 하다. Unique 유일한 독특한. Aware 뭐뭐를 알고 있는.
넘어가 볼게요.
Lunar 달의 음력의 Beverage 음료.
그래. 오케이.
Calm 고요한 평온한. Earn 돈을 벌다. Chimney 굴뚝. Palm 손바닥.
오케이.
Shake 일으키다 loosen 느슨하게 하다. Point direction 방향 Hex String 실, 끈, slip 미끄러지다.
아, 천천히. 너는 나보다 더 빨라 그래.
Separate.
Separate.
분리하다. Grammar 문법, bird 새, fairy 요정, chase 쫓다 추적하다, bruise 멍.
오케이. 선생님 손가락.
반짝반짝하다, pick 체크 점 hook 개구리 dig 파다 too 묘지 또 이롭다.
Perfect. <laughs> 완벽해요.